이쯤이었는데?
야, 살려줘! 야, 내 쪽에! 야, 그놈 안드로메다! 야, 저거!
자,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어디야?
잠깐, 나 튕겼어.
아, 저 개.
아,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저가 지금 나보고 계속 쏘고 있긴 하거든?
뭐야. 아니, 이걸 봤다고?
우와, 씨, 개 아파. 잠깐만. 함부로 움직이지도 못하겠는데?
나 히트 스캔 돌렸어?
난 저한테 물렸는데? 아, 잠깐만. 아, 잘못했어요. 살짝 짧나? 짧다.
너무 짧. 아이씨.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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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원거리를 조질 만한 게 이거밖에 없어. <laughs> 와, 노랑 스타폴. 야, 저거는. 야, 저하 무료로 풀렸냐? 왜 이렇게 또 저하 쓰는 사람 또 많냐?
너무 멀어, 전부 다, 나한테. 성 안에 펄서.
확인.
이게 펄서. 어? 야, 잠깐만. 메카 하나가 아닌데? 세 개인데?
세노랑 눈의 환영.
나이스. 나 살려줘.
잠깐만. 나 살짝 먼데?
나. 좀. 형쪽으로 다닌다.
내가 마무리할게. 이쪽으로 날아왔는데?
여기, 얘, 누구냐? 내가. 빨리 잡아줘.
컷. 와, 있네. 와, 10대 스틸이야? 잠깐만.
컷.
아서도 있고.
헐.
아서의 캐러멜 캐논. 내가 캐러멜 캐논 물을게.
오케이. 아소. 안 되겠는데? 어, 없네.
캐러멜 캐논 컷.
아래로 떨어진 것 같거든?
그럼 내가 들어갈까?
자, 들어가자. Meow?
어, 발견! 컷! 나이스.
그렇지.
와, 씨, 자, 들어가자 하고 내려갔는데 바로 앞에 있었음. <laughs> 와, 소름 쫙 돋더라.
뭐야,
와.
나 여기까지 할래. 밤 너무 졸려. 오늘 알바 갔다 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